테라뷰홀딩스의 증권 발행 실적입니다. 전체 공모주 500만 주를 기관 75%, 일반 25%로 배정했습니다. 균등 배정은 5.94주입니다. 비례 경쟁률은 85대 1로 한 주당 증거금은 약 34만 원입니다. 증거금은 시총 대비 1배 수준입니다. 1개월 후엔 약 21% 물량이 추가로 풀립니다. 기간별 락업 해제 물량 참조하세요. 상장일 유통 물량은 26% 740억입니다. 유통 물량 약 26%는 기존 주주 20.0%와 공모주주 6.0%로 구성됩니다. 기관 물량 기준 확약 비중은 수요 예측 시 10%에서 최종 76%로 변경되었습니다. 반도체 칩 내부의 미세 결함이나 패키징 결함을 X선이나 일반 초음파 검사로는 잡아내기 어려운 수준까지 찾아낼 수 있습니다. 전기차 배터리, 2차 전지, 자동차 부품, 반도체, 각종 첨단 부품 등의 품질 검사 및 결함 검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고급 검사 장비 및 기술 솔루션 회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